네, 이번 시간에는 광역 스킬에 쓰이는 mesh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phere를 선택을 하고 top view에서 S를 눌러서 snapping을 하고 sphere를 만들겠습니다. 크기는 radius 100으로 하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 선택해서 segment 수를 조금 늘려주고요. 46 정도 하고, hemisphere 이거 구를 접는 건데 이렇게 반절 접게 만들고요. 그리고 자, 오른쪽 버튼 Convert to Editable Poly로 만들고요. 그리고 vertex를 선택을 해서 밑에를 들어보면 이 면이 있는데 점 하나를 선택해서 지워서 면을 없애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 부분, 요 부분을 front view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soft selection에 use soft selection을 키고 falloff 값을 한 40 정도 주고 요거를 조금 늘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모양보다는 top view에서 보는 모양을 확인하는 게 좋고요. 자, 10 정도 다시 줄이고 늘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 outline에 있는 vertex들이 이게 지금 면이 점점 촘촘해지는데 마지막은 좀 넓게 퍼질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서 꺼주고 전체 선택한 다음에 top view에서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여기 옵션 중에 접고 밑으로 내려보면 여기 밑에 옵션 중에 Edit Geometry에 가보시면 View Align이 있는데, 바라보는 view로 정렬을 해주는 겁니다. 누르면 이렇게 평면, 이 top view에서 봤기 때문에 평면으로 이렇게 쪼그라들고요. 다시 위치를 맞추기 위해서 자, 이렇게 vertex들을 선택해서 Z축을 오른쪽 버튼 눌러서 0 좌표로 맞춰줍니다. 그럼 바닥에 붙게 되고요. 그럼 이 좌표 자체가 지금 중심으로 오게 됩니다. 됐고, unwrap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Unwrap UVW를 눌러서 Open UV Editor를 누릅니다. 그러면 아까 반절을 지웠기 때문에 반절 정도 UV가 남아 있고요. 여기 전체 선택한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바닥까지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반전, mirror 반전하는 게 있는데 위아래를 반전합니다. 그래야 위아래를 반전해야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바깥쪽으로 퍼져나가는 형태를 가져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반전을 위아래로 해줍니다. 네, 됐고요.
여기 Max에서도 알파벳 M을 눌러서 Material Editor를 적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Diffuse의 bitmap 라인이 될 만한 적당한, 네, 요걸로 할게요. 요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그리고 여기 나가기 눌러서 여기 적용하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보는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다시 들어가서 offset의 UV 값, 그 V 값 Y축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위로 이렇게 가면 네, 양수로 갈수록 바깥쪽으로 퍼지는 게 맞고요. 네, 이렇게 되면 UVW가 잘 펴졌고요. 이 상태로 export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xport selected를 해서 우리 이름을 static mesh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이름을 sm underbar sphere plate 네, 01번이라고 하겠습니다. Z축, 네, 나머지는 다 체크가 꺼져 있어야 되고요. 이 접해 있는 부분은 다 체크가 꺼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Z축이면 되고요. 오케이 하고 이제 엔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엔진에 오셔서 Area Skill에 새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static mesh, 여기에 아까 우리가 만든 이 sphere plate를 불러오겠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shield에서 했던 설정을 그대로면 만질 거 없고요. Import material과 texture가 꺼져 있으면 됩니다. 꺼져 있고 자동 collision 생성도 꺼져 있으면 됩니다. 모두 import, 네, import 하시고요. 네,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접시처럼 펼쳐져 있고요. wireframe을 확인해 보면 네, 제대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요 mesh에 우리가 넓게 퍼져 가야 할 material을 작성을 할 건데요. 그 material 이름이 ground wind와 ground wind 02번입니다. 네, 여기서 수정해야 될 점은 여기 two side를 체크를 해줍니다. mesh가 재질이 mesh에 들어갔을 때 mesh가 뒤집혀지거나 밑에서 보는 방향, 그러니까 속을 들여다보는 방향이 되면은 이 two side가 체크가 돼 있지 않으면 mesh의 속면, 그러니까 반대편 면에서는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two side 체크를 해주고요. 저장해주고요. 자, 보다시피 이 면에서는 보이는데 two side 체크를 끄면 뒷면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Two side 체크를 켜주고 뒷면에서도 보이고 앞면에서 보이는 걸 확인합니다. 그리고 wind 02번도 마찬가지로 two side를 체크를 하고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좀 잘못된 점이 있는데요. 이 실수로 이름을 material 약자를 썼어야 되는데 TX를 적었네요. 그래서 여기 텍스처가 아니라 material 약자인 MT를 적어주고 수정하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MT Sphere Base GPU도 마찬가지로 two side를 켜주겠습니다. GPU를 면으로 쓸 일은 없지만, 그리고 네, 됐습니다. 지금 static mesh를 Max에서 sphere를 눌러서 접시 모양의 wireframe, 네, 가져왔고요. 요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particle을 만들어서 적용할 재질에 two side를 체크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